벼농사 이렇게 지어서 탈곡한 것인데요. 이렇게 20kg씩 담았습니다. 처갓집에 오면 이렇게 뒤뜰 대나무 숲이고요. 또 이렇게 동백나무가 마당 한켠에 자리잡고 있습니다. 꽃몽우리가 맺혔네요. 아주 정겹습니다. 감나무입니다. 대문 입구에는 이렇게 향나무가 자리하고 있고요. 또 이렇게 감이 아직 몇 개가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마을 용호마을이고요. 광주에서 1시간 거리 안에 있는 나주시 공산면입니다. 이렇게 집 앞 바로 앞에 논이 있습니다. 처갓집 잘 왔다 가고요. 차 또 트렁크에 쌀을 잔뜩 싣고 갑니다.